여기가 기자 피라미드 있는 데인데 이제 오늘 우리는 여기를 떠나네. 아, 우리 숙소가 너무 좋아서 구경 잘했는데. 이제 택시 부른 거지?
어, 부른 거야. 좀 기다려봐야지 뭐.
음,
검은 차야.
검정차야?
어.
음.
이집트 대박물관이라고 하거든.
음,
Grand Egyptian Museum이야.
음,
근데 이게 지은 지가 몇 년이 안 됐어.
아,
완전히 지금 다 그 전시물이 들어온 건 아닌 상태로 알고 있는데 일단 개관을 한 거야.
어, 어,
근데 이게 일본 자본으로 했다 그러더라고.
어,
표를 샀고 표는 1인당 1200 Egyptian pound야.
음, 음,
그래서 두 사람이 2400인데 신용카드만 받네?
어, 어, 카드만 보고.
현금을 안 받고.
여기는 거의 다 카드만 받는 것 같아.
어, 어.
우리 어저께 막 피라미드 입장할 때도 다 카드만 받았잖아.
어, 입장권은 카드만 받는 데가 대부분이라고 그랬어.
어,
어. 아, 듣기로는 그 원래 이집트의 카이로 저 시내에 국립박물관이 있거든.
음, 어, 음,
근데 거기가 유물이 굉장히 많아.
어,
그래서 그 인상이 저 첫 인상이 유물을 전시한 게 아니고 유물을 쌓아놨구나, 이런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생각을 하거든.
음, 음, 어,
그래서 그 세계적으로 이집트에서는 과연 유물을 관리하고 보관할 그런 능력이 있느냐, 뭐 이런 얘기들이 그 전에 있었다고 그러더라고.
어, 어, 어,
그래서 이게 아마 일본 자금으로 새로 이렇게 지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해소, 또 그래서 지금 국립박물관이 일로 옮겨오고 있는데 다 옮겨오지 않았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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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은.
어,
그리고 규모가 어마어마하네.
굉장히 크다고 그러더라고.
어, 저기 오벨리스크인가?
그렇지, 오벨리스크인데 무슨 오벨리스크인지는 잘 모르겠네.
어,
세계 각국의 말로?
그런가 보다.
<clears throat> 세계 각국 말로 이집트라고 써놓은가 봐.
어, 그런가 보다, 여기가.
어.
이거는 무슨 돌인고?
글쎄, 설명은 없는데 <clears throat> 오벨리스크의 그 기단석인가? 모르겠다. 그 오벨리스크인데 2018년도에 이쪽으로 옮겨놨대.
어.
그래서 그 오벨리스크가 보통 땅에서부터 이렇게 기둥처럼 세우잖아.
아, 어.
근데 이거는 해놓고 위에다 올려놨잖아.
그러네.
그래서 hanging obelisk라고 되어 있네.
어. 물이 이렇게 흘러가게 만들어놨네. 건물을 좀 특이하게 만들어놨네. 피라미드 형태로. 겉에는 다 상형 문자로 표시를 해놨네. 야.
람세스 2세 석상이래. 근데 이게 그 오리지널이래.
아, 이게, 아, 그래?
복제해서 만든 게 아니고 그 옛날 만든 그대로인 거지.
아,
근데 내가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 저 손을 이렇게 쭉 뻗치고 있잖아.
어, 어,
그럼 살은 상태에서 만든 거고, 그 사람이 살아있을 때 가슴에 이렇게 X자로 한 게 있거든.
어, 아, 어, 있어, 있어.
그건 죽은 다음에 만든 거에 표시래.
아,
King Merenptah Victory Column?
This is the one. You see the column
God there.
yes.
Ah, is there. And where's the Thutmose the third?
Thutmose the third. He's on the grand staircase.
There.
The black statue, the first black statue on the right hand side on the stairs.
아하. 승리의 기둥이라고 하는데, 이 메렌프타 왕이 람세스 2세의 아들이거든.
어,
근데 리비아족의 침입에 맞서가지고 싸워서 이긴 그 기념한 조형물이래.
어,
이렇게 자료 조사를 하니까 여기 그 그랜드 뮤지엄의 그 홀에서 요 승리의 기둥을 꼭 보고 가야 되는 유물 중에 하나를 이렇게 적어놨더라고.
음, 음, 이거? 어,
그래서 내가 저 안내 물어봐서 본 건데, 사실 내가 그 역사적 배경이가 충분한 지식이 좀 없어서 그 의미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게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래.
응, 어, 어. 그거는 또 뭐야?
푸톨레템, 그 카프레 왕은 어저께 기자 피라미드 봤지?
음, 어, 어,
그 쿠프 피라미드, 카프레 피라미드 이렇게 있잖아.
어, 어, 맞아, 맞아.
그 카프레 왕이 쿠프 왕의 아들이라고 그랬어.
맞아.
근데 그 시대 왕인 것 같아.
음,
저게 핫셉수트의 여왕이고.
이게, 어, 이게 아까 중왕조 시대 왕이라고 한 것 같아. 중왕조 시대.
이거 두상이.
어, 어, 두상이. 이쪽이 메인 갤러리네.
이게 조감도인가 보네. 그래. 박물관에는 너무 많은 전시물이 있어서 다 한 번씩 와봐야 될 것 같으네.
동물, 그 정육으로 만들려고 동물 잡는 거, 그런 그림이래.
음, 그런 생활상을 보여준다 그 말이지 뭐.
생활상을 보여주는 벽화야.
어. 이런 그림들이 그 무덤에서 나온 벽화인데 이 벽화를 통해서 그 시대상을 알 수 있다는 거지 뭐.
그렇지. 그렇지.
이거는 그러니까 장례 문화를 나타내는 거네.
장례하는 과정을 벽화로 그린 거.
음, 그러니까 이 그림은 나일강에 짐을 실어 나르는 것을 설명해 주는 거네.
우리가 어저께 기자 피라미드 봤잖아.
음,
거기에 피라미드 3개 있었잖아.
음,
그 중에 하나가 멘카우레 피라미드잖아.
음,
그 왕이네.
그렇구나. 응, 응, 응.
창틀인데 대리석으로 돼 있고 이 유물이 사카라에서 나왔대.
아, 근데 참 멋있게 생겼다.
어제 우리 사카라 갔잖아. 역시 대리석은 오래돼도 이게 품위가 있구만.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응,
이게 항아리잖아. 이게 물론 이것도 유물인데 보통 우리가 항아리 그러면 우리는 저 진흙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빚어가지고 쓰잖아.
응, 응, 응.
근데 이거는 돌을 깎았네.
아, 그 옛날에도.
아, 근데 이 돌을 어떻게 깎지? 저 안에를?
글쎄 말이야.
대단하네. 카프레 왕 동상이네.
어,
이 카프레 왕이 어제 기자 피라미드에 있는 그 주인이잖아.
응. 어, 두 번째로 큰 피라미드더만, 그게.
그렇지.
그리고, 어,
그리고 이 왕이 스핑크스도 만들었대잖아.
어, 그러니까 그 닮았다고 뭐 그랬잖아.
그래서 스핑크스의 얼굴이 이 왕의 얼굴을 모델로 했다고 그랬어.
쿠팡의 아들이라며.
근데 이게 재질이 편마암이라고 그러네.
어, 이게
돌이야, 돌. 돌 깎아서.
화강암 같이 생겼다. 이거는 무슨 니스 여왕의 배래. 근데 배가 굉장히 날렵하게 생겼네.
그치? 굉장히 날렵하네.
음, 음,
네. 이거는 장례용의 배래, 이게.
아,
여기는 갤러리 4인데, 여기서는 군대 모형을 관찰을 좀 자세히 하는 게 유용하다 그러더라고.
음, 음,
이거구만. 군대 모형.
음.
이게 누비안 용사들이래?
이 사람들이 지금 저 창도 가지고 있고 방패도 가지고 있고 화살도 가지고 있잖아.
음, 음, 음,
저 활이 누비안의 기술로 만든 활이래.
음. 내가 듣기로는 누비안이라는 그 전사들이 굉장히 용맹한 전사들로 알고 있는데.
어, 음, 만든 거래거든.
음,
근데 그 누비안이 룩소르 지역에 있는 그 섬 마을이더라고.
음.
근데 거기가 굉장히 아름답다고 그래서 거기 한번 가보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
아, 그래? 음,
거기 그 누비안인지는 모르겠네.
음. 이거는 오시리스 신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이게 관이고 관 위에 이렇게 그 오시리스 신을 새겨놨대.
응. 어, 이게 벤치야?
벤치네, 벤치.
와, 정말. 옛날 사람들이 더 잘 살았네.
호화로움의 끝판왕이야.
음, 벤치에 무늬를 다 새겨가지고. 여기는 다슈르에서 나온 여왕의 보석, 뭐 장신구들인가 보네.
금속을 펴서 접어서 이렇게 만든 그릇이네.
아, 이런 것도 대단하다.
<laughs> 그러니까 어떤 틀에다 놓고 두드려 가지고 이렇게 만든 것 같잖아.
그 시대에. 음, 음,
지금 이 동상은 람세스 나으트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대제사장이래.
음, 음, 음. 이 동상은 핫셉수트 여왕 동상인데, 아, 시대가 얼마나 지났는데 굉장히 잘 보존이 돼 있네. 근데 이 동상을 가만 보면 얼굴만 여자 같지 체형은 남자 같아.
근데 오늘 이 저 박물관에 보니까 이 사람들은 돌에다가 이렇게 조각하고 새기고 이런 걸로 그릇도 만들고 이런 걸 많이 했네.
음, 음. 그러니까 이집트 사람들은 그렇게 많이 했네. 그래서 이것들이 아직까지 그대로 모양을 보존하면서 많이 남아있나 봐.
어, 그런가 봐.
음,
뭐 일부 부러진 거는 있지만 잘 보존된 거는 그대로 원형이잖아.
음, 그러네.
어.
저거는 여자의 관이고, 요 가운데도 보면 여자의 관이잖아.
음, 이거?
그리고
음, 음, 어, 어, 굉장히 화려하네.
미라가 이렇게 있잖아. 굉장히 화려하네. 응? 이 화려하게 정교하게 아름답게 만들려면 얼마나 많은 노력이 들어가겠어.
음, 음,
그러니까 옛날에도 권력자나 돈 많은 사람들이잖아.
음,
어? 근데 이 사람들이 영생을 믿기 때문에 이렇게 했대.
음, 음, 음.
그래서 미이라를 만들고 다시 영생을 얻기 위해서.
그러니까 사람 욕심이 끝이 없는 거지.
그럼.
진시 황제가 뭐 그 불로약을 찾기 위해서 어디로 보냈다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내가 인터넷에서 자료 막 뒤져보니까 이집트에 이런 미이라 만들고 관하고 부장품을 많이 넣고 한 이런 행위는 진시황의 영생을 추구하는 거하고 똑같은 개념이다 이거야.
음, 음, 음. 이 동상은 뭐라고?
신사를 든 청년.
응, 그게 뭐야?
신사 영정 그거잖아, 샤린.
응,
응?
응,
그거를 든 청년인데 이게 멤피스의 옛날 고시대에서 만들었는데 이게 석회암으로 만든 상이래.
응. 음,
그래서 아마 그때 시대상을 보여주는
음. 아, 저거는 왕족의 상징이야?
이게 신전 기둥이고.
Welcome to Egypt. Where you from? And chicken, shawarma, some oil, some herbs, herbs, herbs. And chili powder. Everything's okay. You understand me?
واحد مكرونه مع واحد سجق، واحد مكرونه بالكبده مع واحد سجق.
امسك.
اه حاج، هنا حاج. أيوه حاج.
حواوشي.
مع واحد مكرونه وواحد سجق بلدي.
حواوشي حواوشي. Arabic bread with stuffed minced meat. You know minced meat?
هات طبق مخلل يا أحمد. ابعت الجبنة بسرعة والنبي يا أحمد.
In the top, mozzarella cheese. Mozzarella cheese. لحظة بقى بجنب ده صاحبي مع كوريا الشمالية. Mozzarella cheese on the top. ماشي؟ فاهماني ولا مش فاهماني؟ مبسوط؟ Open, open.
아, 나 복잡해.
엄청 복잡해. 칸 엘 칼릴리 시장이야. 와, 굉장하네. 우리나라 남대문 시장 같으네.